네, 오늘은 차트에 간단한 기능들이 있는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간단한 기능들만 알아도 우리가 매매하는데 상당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차트에 와서 차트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이용하는 차트는 키움증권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차트를 캔들을 더블 클릭을 하면 유형 속성 기준선이 나옵니다. 기준선에 들어와서 여기 보면 당일 가격이죠. 당일 가격에 시가, 고가, 저가, 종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크기를 한 2 정도 해보겠습니다. 2.
이렇게 해서 시가, 고가, 저가를 체크해가 확인을 누르시면은 예, 자동으로 여기 라인이 그어집니다. 예, 보이시죠? 예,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지지저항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 예, 용도는 여러분에 맞게 예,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자, 지우고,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김프로는 보니까 차트가 이게 움직이니까 자동으로 라인이 이렇게 수평 라인이 자동으로 종가를 따라가, 현재가를 따라가서 이렇게 움직이던데 그거 좀 어떻게 할 수 없겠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다시 차트를 더블 클릭을 하고 여기 보시면 당일 가격에 종가가 나옵니다. 종가에 한 3 정도에서 2나 3 정도 하시면 됩니다. 확인 누르시면 지금 보이시죠? 그죠? 빨간색. 예. 여기 지금 가격이 26 22383 379 바뀔 때마다 이 라인이 자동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전일 가격도 중요하죠. 그죠? 전일 가격도 보면은 한 3 정도 굵기를, 예. 그래서 전일 시가, 고가, 저가, 종가가 궁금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지저항 역할을 하니까 체크해서 확인 딱 누르시면 예, 자동으로 이렇게 전일 시가, 고가, 저가, 종가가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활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런 경우 있죠. 어떤 경우냐면은 뭐 여기 이제 박스권은 아닌데 제가 박스권이라 생각을 하고 이렇게 차트를 설정해 놓고 이런 경우가 잘 있지 않습니까? 요 위로 박스권 이탈하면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내려가면 매도. 근데 이 가격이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그럼 하루 종일 차트를 봐야 되고 기다려야 된단 말입니다. 요럴 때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는 꿀팁, 예, 가르쳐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사용자 정의에 보면 요 가격이 있습니다. 요 가격을 예를 들어서 위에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23112, 23112 하고 아래는 22338, 예, 22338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놓고 이렇게 하면 이제 라인이 자동으로 생깁니다. 이것만 해갖고는 뭐 별 의미 없잖아요. 그냥 수평선 그어도 되는데. 근데 여기에 무슨 기능이 있느냐? 여기에 보시면 알람 기능이 있어요. 알람 기능. 자, 찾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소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소리 들리시죠? 네. 2번은 이런 소리. 그건 여러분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됩니다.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이런 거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또 매수 신호도 있고요. 매수 신호. 네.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매수 신호 발생.
네. 이런 소리가 이제 자동으로 나게 됩니다. 우리는 첫 번째 거 한번 해보죠. 네. 그래서 자, 여기만 22331인데 338이 되면 소리가 날 겁니다. 네. 확인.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소리가 나는지. 22338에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라인도 마찬가지로. 예. 체크되어 있죠. 체크되어 있는 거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22338. 예. 가격이 빨리 좀 아래로 내려가야 이게 소리가 들릴 텐데 조금 기다려보죠. 네. 지금 22340입니다. 네. 두 틱만 더 내려가면 되는데 또 위로 올라갔군요. 이거는 이제 차트 움직일 때 해야 되니까, 예, 그래야 이제 소리가 나니까 현실감이 있잖아요. 그죠? 한번 가격들을 좀 바꿔볼까요? 36, 365, 2, 365, 365로 하겠습니다. 예. 365야, 빨리 뛰어라.
예, 지금 소리 나는 거 보이시죠? 365가 예, 통과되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 뭐 박스권 이렇게 설정해 놓고 아래 위로 가격을 입력해 놓으면은 예, 아래 가격 돌파할 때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열튀기 전에 소리 나게 해라. 가격대만 조절하면 되겠죠. 예, 이렇게 활용하시면 상당히 편리하다. 그래서 계속 눈 아프게 차트를 보실 필요 없이 이 가격대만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면 자동으로 소리가 나게 됩니다. 소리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 자기 원하는 소리 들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면 지금 계속 소리 나죠, 그죠? 피벗, 예, 그리고 마크, 요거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다음 편에 설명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유형은 뭐가 있냐면 봉 차트, 뭐 우리 저번에 배웠던 하이킨 애쉬 차트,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죠? 그거 바꾸는 게 나오고, 봉 색깔도 여기서 다 바꿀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속성에 들어가면 뭐 이거는 여러분들 잘 사용하지 않는 건데, 자, 여기 보면 거꾸로 보기가 있습니다. 거꾸로 보기. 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차트가 이렇게 거꾸로가 돼요. 특히 이제 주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 매수 차트에 익숙해져서, 예, 그래서 이제 매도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차트를 거꾸로 엎어놓고 보면, 예, 쉽게 보실 수가 있다. 여기에서 아, 매수 치면 된다. 그죠? 원래는 이 차트가 이게 아니고 요 위에 있겠죠. 거꾸로, 예, 거꾸로 보기를 해제를 하게 되면, 예, 이렇게 원래 생긴 차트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매도 치는 거는 힘든데, 여러분들이 주식 많이 하신 분들은 이렇게 보는 게 편한 거죠. 예. 아, 여기에서 뭐 W 패턴, 짝꿍댕이, 뭐 이렇게 패턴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매수 치면 되겠다. 결국에는 이제 원상태로 돌리면 여기가 매도 시점이 되겠죠. 그럴 때 이제 거꾸로 보기를 사용하시면 좋다. 예. 그리고 기준선은 아까 설명드렸던, 예, 당일 시가, 고가, 저가, 종가 표현할 수가 있고, 전일 시가, 고가, 저가 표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박스권 만들어 놨을 때 위에 가격, 아래 가격 설정을 해놓고, 소리 한번 볼까요? 다시 다른 소리 한번 볼게요. 뭐 소리가 여러 가지 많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마음껏 고르시면 된다. 예. 그리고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시세 포착.
예. 아주 아름다운 아가씨 목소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알람 소리. 소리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굳이 눈 아프게 차트를 계속 안 보고 원하는 가격대 보면 자동으로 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간단한 방법이지만 아주 유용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 이거 말고도 차트 설정에 아주 신기하고 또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다음 편에 가르쳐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이런 편리한 기능은 여러분들 주위의 분들한테 소개를 많이 하면 좋겠죠. 그래서 제 영상도 많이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